홍삼은 이제 명함도 못 내밉니다. 기력 회복과 항암에 산삼보다 10배 강한 1,000원짜리 1위. 기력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약해지면 우리는 수십만 원짜리 홍삼이나 산삼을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 곁에는 단돈 1,000원이면 구할 수 있으면서도 항암 효과와 활력 증진 능력이 산삼보다 10배나 강력한 기적의 식재료가 숨어 있습니다. 암 전문의들과 한의학 전문가들이 진정한 가성비 보약으로 꼽는 1위 식품은 바로 팽이버섯입니다. 이 흔한 버섯 한 봉지가 당신의 수명을 늘리는 최고의 보물입니다. 팽이버섯 속의 강력한 항암 성분 키토글루칸의 위력. 팽이버섯은 단순한 요리 재료를 넘어 항암 약재에 가깝습니다. 1. 암세포의 방어막 파괴입니다. 팽이버섯에 들어있는 키토글루칸은 암세포가 면역세포를 피해 숨어있는 막을 허물어버립니다. 이를 통해 우리 몸의 백혈구가 암세포를 즉각적으로 공격하게 만듭니다. 2. 내장 지방 제거와 혈관 청소입니다. 키토글루칸은 체내 지방 흡수를 차단하고 배출시켜 고혈압과 당뇨 예방에 산삼보다 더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3. 면역력의 비약적인 상승입니다. 팽이버섯의 다당체 성분은 세포의 기력을 회복시켜 만성 피로를 한방에 날려버립니다. 산삼보다 나은 팽이버섯의 영양을 200% 흡수하는 법. 팽이버섯은 그냥 먹으면 질긴 세포벽 때문에 영양소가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됩니다. 1. 아주 잘게 썰어서 조리하십시오. 세포벽을 물리적으로 파괴해야 항암 성분이 밖으로 나옵니다. 2. 말려서 차로 마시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팽이버섯을 햇볕에 말리면 유효 성분이 농축되어 항암 능력이 수십 배로 뛰어오릅니다. 3. 기름에 살짝 볶거나 국물 요리에 넣으십시오. 지용성 영양소가 함께 활성화되어 체내 이용률이 높아집니다. 비싼 보약에 목매기보다 시장에서 구한 팽이버섯 한 봉지로 암세포 없는 건강한 인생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